안녕하세요. 하튜브. 자, 인천에 대관람차를 타고 앞바다를 한번 보여드리는 좋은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갑갑하십니까? 하튜브가 대신해서 저 하늘로 올라갔다가 여러분들에게 인천 앞바다를 보여드릴 텐데 좋은 힐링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튜브 조용히 있겠습니다.
시끄러워.
자, 앞에는 아주 잘생기신 분이 또 한번 딱 타고 계십니다. 아주 이제 자신만만하게 <laughs> 지분 개량도 하셨고 <laughs> 추석은 내일 모레인데 이제 만연한 웃음을 띠고 이렇게 <laughs> 동양 철학의 대가십니다. 이제 우리가 저 인천 앞바다를 바라보면서 중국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이제 딱 한번 시선을 한번 돌려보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하튜브. 자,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을 하늘은 공활하고
아, 나 짜릿짜릿한 게 재미 좋구만.
짜릿짜릿합니다.
밑을 내려다 보니까 짜릿짜릿한 게 기분 대끼리구만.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밑을 보라고.
올라가면 어떻겠어? 저기 저 뭐야?
짜릿짜릿한 게.
저건 못 타요. 이거 뭐야? 바이킹.
그건 안 돼. 이거 하면 이 구토 나와.
아이, 구토랑 뭐 그거는 무서워.
그거는 그게 아니라 이거에 젊은 애들이 타는 거예요. 아니 무섭기는 낫는데 난 저것도 탔어.
아, 청간보다도 무서워.
저래 서울랜드 가가지고 그 뭐냐 그거 뭐 청룡열차. 그거 타본겨?
못 타봤네.
아, 저기 광명시에서 중고등부 교회 중고등부 애들 데리고 가가지고 한번 태워줬지 내가.
아유, 이 세상. 어유, 오호.
재미 끝내 쑥 올라갔다 팍 떨어질 때 그 스릴이란 것이 기가 막히게 좋아. 이것도 또 쭉 올라갔다 팍 떨어지는 거 있잖아.
저 자이언 드럽인가 그래야.
아, 딱 이거 한번 타야 이거. 또 저 중국 대륙을 바로 보면서, 예?
그렇지. 지금, 저기 청라 국제도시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예. 자, 그 배들이 아주 유유하게 흐르는 물속에.
저것도 설명을 해줘. 여기서 저 영종도 빌딩들 보인다고.
아유, 영종도 빌딩 국제공항이 있는.
저 인천 대교도 이게 쭉 펼쳐졌고.
자, 그렇네요. 대교가 저렇게 서해대교가 이 바닷가에 놓은 그 최장 거리에 저 현수교가 저기 달려있고, 그죠? 저런 그 기술이 코리아에서 나왔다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저기 이제 인천공항을 향해서, 그죠? 연결돼 있잖아요. 이제 여기는 조수 간만의 차가 있어서 지금은
저거가 왜 저기만 이렇게 봉 떠야 놓겠는지 모르지.
배 지나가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뭐 저기 있잖아.
잘 아는구만.
부산항에도 그거 있잖아. 시간 되면 쫙 올라갔다가 런던에도 있고.
영도다리.
그렇지. 영도 다리가 지금은 개통이 됐나 모르겠네요.
지금은 그거 저거야.
그렇지.
그쪽으로 안 가도 딴 쪽으로 가도 지금 그걸로 자동으로 해놨어.
시설 때문에 갈 데가 많네. 그죠?
그것을 문화재를 살리려고 영도대교를 옛날에 그쪽으로 배 안 지나가도 그냥 이렇게 그걸로
한 번씩 날개 펴도록.
저거 추억을 되살리자.
예, 그렇습니다. 자, 조수 간만에 차가 심한 여기 인천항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찍어주고, 자, 또 저쪽도 또 좋잖아. 저 어디야, 저쪽 동인천 쪽인가.
아유, 그러니까.
이쪽도 한번 찍어주고 저쪽으로 또 싸이.
자, 저기가 월미 전망대입니다. 월미산 공원이 있고, 얼마 전에 저기 올라갔다가 저기 꼭대기까지 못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오늘에서야 드디어 이제 인천 시내를 한번 조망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네요.
비행기 탄 기분이구만.
아, 그렇습니다.
타본 게
본게.
비행기 탄 기분이요.
자, 지금 밀물때라서
이제 그 정상이 다가왔구만.
배들이 많이 와요. 그죠? 다니고 있어요. 정상이 다 왔습니다.
밑에 보니까 짜릿짜릿하다.
짜릿짜릿하답니다. 이 느낌이. 아주 쫄깃쫄깃 그래.
<laughs> 밑에 보니까 짜릿하다.
아주 표현이 아주 극적입니다.
짜릿하다.
자, 저기 보니까 이제 배가 한 대가, 그죠? 자, 가는 거 보십시오. 포물선을 그리면서, 그죠? 가는 거 보세요. 저기 아주 뭐 짜릿짜릿합니다. 말 그대로.
짜릿해. 여기서 바다로 팍 뛰어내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또 청춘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
딱 10층 높이에서 딱 이런.
그러니까 이순이 내일 모레인데 막 청춘으로 막 회복합니다. 저기 문경으로 보십시오. 가을 하늘 공활합니다. 자, 구름도 있고요. 저 봐요.
저희가 여객항이고,
여객항. 그렇죠. 여객항.
화물배가 들어오는 것이고, 이쪽은 또 저거야, 여객이다, 사람 실은 들어온 데가 또 있고 그래.
그렇죠. 아, 배들이. 어허. 여객선, 여기가 영종도 가는 거, 저 다 틀려요. 맞아.
아, 여기도 있지만은 저기 중국 가는 배는 저 데 있을 거야.
어이구, 그러니까 인천항이 그 작은 그 제물포항이 이렇게 국제도시가 될 수 있다는 건 이거 괄목상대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예? 인천항이 먼저 개항이 되고, 그죠? 원산, 그죠?
음, 그렇지.
부산, 3개항이 개항이 됐고, 또 군산도 뭐 뒤에서 앞서거니 뒤서가면서 개항을 했는데, 이렇게 오픈이 되니까 작은 제물포항, 이 근처 어디 있었는 게 제물포항이에요.
제물포는 그 역은 이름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나라 그 제물포 조약 있지 않습니까? 그 살리기 위해서 역을 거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 마지막 역이 동인천 다음에 인천역이잖아요. 자, 하튜브 말수를 좀 줄이고 예, 자연을.
아이, 말수를 늘카.
<laughs>
이제는 <laughs> 말수를 늘카.
아니요, 가면서 자연이 좋으니까.
방송할 때는. 저 레일도 얘기해주고, 이거 관광열차 레일이니까 쭉 뻗어가지고 레일이 한눈에 보이도록.
야, 오, 그렇지. 은하철도 999가. 어이구, 그렇죠. 이제, 어이구, 일어서니까 더 좋네요. 오. <laughs>
뭐 중심 까딱 뒤집어져 잘못 일어서면.
야, 이거 좋습니다. 이거 스크랩해서 써도 됩니다.
아, 이거 경치는 진짜 100만 불짜리다.
아, 100만 불짜리다.
이거 사진 한 장 찍어 놓으면 이거.
예.
아유, 내가 나도 이거를 찍어놔야 돼.
예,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찍어 놓으십시오. 아주 뭐 카메라 잘 안 찍는 분이 이쪽으로 와요.
정말 좋아잖아. 아, 됐어, 됐어.
반대로.
자, 그럼.
아, 또, 자, 그렇게 한번 바꿔줘봐.
자, 일로 와. 바꿔, 그만 또. 한번 바꿔서 봐.
그러니까, 야, 바깥 풍경.
자, 그쪽으로 앉아, 앉아.
아니, 앉을 일이 아니에요, 지금. 바깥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 스크랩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요거 스크랩 하면은 배경 화면으로도 좋고, 잠금 화면에도 넣어도 좋고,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뭐 폰마다 틀리지만은
이제 일로 나와봐, 내가 한 장 찍게.
날 찍어줘.
뭐 찍기는. 가만히 있어봐.
자, 하나 찍어줘요. 자, 돌아설 테니까.
왜 동영상이 나오냐? 동영상으로.
자, 돌아설 테니까 하나 찍어봐요. 아유, 하튜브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씨, 짜증나네, 정말로.
나한테 보여줘봐. 내가 해줄게.
아이씨, 왜 동영상이 자꾸 끼어. 나와, 나와, 나와.
짜증 내지 말고.
기름 어려워, 씨.
내가 가르쳐 줄게요. 여기 좀 봐. 뒤로, 뒤로. 너무 얼굴 크게 나오면 뭐.
아이, 이렇게 좀 해. 본인이 찍든지. 아니, 나 저기 경치 찍으려고 그랬을 때 다 놓치겠네. 이게 다 내려가겠네. 아이씨, 왜 동영상이 자꾸.
내가 해줄게.
자, 해봐, 해봐. 아, 성질 급하게 하려니까.
요 카메라 있잖아. AI 카메라.
나와, 나와, 나와.
이걸 눌러야 돼요. 이걸. 자.
안 돼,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안 되는 게 이 손이 안 먹어서 그렇지. 여기 하도 만져가지고 손이 안.
이제 됐어. 에이, 다 놓쳤다. 아까 저 높이에서 탁 찍었어야 되는데. 다 놓쳤어. 내가 준비성이 없었어.
자, 자, 자.
누굴 탓하냐?
그렇게 하면
아, 뒤로 당겨. 뒤, 아, 너무 저 앞에서 찍으면 안 돼요.
됐고 이제 일로 나와. 바깥도.
자,
나 준비성이 없었어. 그 이렇게 좋은 경치인 줄 몰랐지. 이제 아이씨 높이가 다 이제.
아, 자.
그 위에서 찍었으면 진짜 절경.
아, 됐어요. 다 찍어놨어.
천하절경인데.
하튜브 보면 돼요. 내가 찍어주고 보내줄게. 걱정 마십시오. 자, 이 경치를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피곤한 거
예, 안 망해도.
벌써 저거 하는데 내려왔잖아.
그러니까 하튜브는 안 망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무리 치겠습니다. 하튜브 보면 다 나와요. 그 사진 그 스크린샷 착하면요, 배경 화면에 또 넣을 수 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경치를 저도 보고 하튜브 우리 구독자들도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경치도.